반갑습니다. 저는 경남 진주시 문산에서 포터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카임마누엘입니다. 오늘은 세라모다 고장으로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공구는 우리 밀워키 전동공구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희 가게 상호입니다. 세라모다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정상적인 가정하에 이렇게 잘 안 걸릴 때는 비상조치로 망치로 타격을 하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예 완전히 안에서 고장이 났기 때문에 타격을 해도 뭐 아무런 소리도 안 나고 아예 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차주분께서 직접 하셨네요. 거의 뭐 마음이 급한 나머지 아주 세게 친 것 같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아예 교환된 상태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일을 해야 해서.